날씨 좋네요. 사과 찾기. 여기 데이지도 있고. 라흐마트. 진열이 되게 예뻐요. 깜빡. 체리. 초코파이. 먹는 맛이래요. 한번 먹어봅시다. 신라면. 신라면은
음성냉면, 너구리, 열라면, 평양라면, 진라면.
이건 뭐야? 신라면? 현지라면 하나랑 빠잘스타? 빠잘스타? 라마 마슬라 버터래, 버터. 우와, 제 맛은 처음 봐. 원래 있어요?
Вот да, вот эту робот.
빵? 유제품류? 술? 다 샀습니다. 맛있어?
А?
까레야.
Корея? My wife work.
Flex 했다. 이제는 새우 샐러드. 두부 샐러드랑 제가 산 닭 조각, 자몽. 아이고. 응? 아니, 저는 새우 샐러드인지 알고. Oh my god. 그래도 맛있다. Good choice. 빨래를 걷으러 왔어. 빨래를. 일단 오늘 입을 옷만. 말랐겠지? 말랐어. 빨리 잘 말라요. 역시 햇빛에 말리는 게 짱이지요? 애기야. 완전지. 봤죠?
안녕. Привет. Привет. 카메라, 카메라.
Камера.
카메라.
А,
Здравствуйте.
я извиняюсь. Пойдем?
아니야.
Отдай, отдай.
Не, мы
알았어.
А это не ваш?
будем.
야.
А, все, все, все. Эмма, пойдем? Нельзя, ты что?
Bye. Пока.
Вода.
바다. 라멘이가.
Рамен.
요거 주면 되겠다. 요거 초코송이. 초코보이? 초코보이? 해라? 응. 응. 알았쇼? 아바카. 여기 지금 캡슐 방 아닌데 <laughs> 사이킥 조명 그 초코송이 베리 맛을 선물로 줬고요. 아, 사길 잘했다. 다행이다. 응? 오케이. 이 말은 나중에 제대로 드릴 거지만 세상에 진리라고 되어 있는 말들 있죠. 그게 안 맞는 경우에 삶을 가진 분들이 있으실 수가 있게 된다고요. 저도 몰랐어요. 저도 몰랐고 다르게 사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라도 사시라는 말이에요. 저는 제가 감히 모든 분들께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적어도 제가 알겠는 분들은 말입니다. 적어도 한 4년 정도를 계획하고 있거든요. 세계여행. 좋은 꿈 꾸시고요. 저는 이거 찍는 중에도 여기에도 있고 저기에도 있고 저 멀리에도 있고, 근데 가끔 진짜 현재만 있을 수가 있어. 근데 뭐가 더 좋은 것도 아니고 뭐가 더 나쁜 것도 아니다. 진짜 그걸 내가 보여드릴게요.
잘 자자. 알겠지? 저 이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몸도. Let's go, let's go, go, go. 하고 싶은 대로 해. 알겠지? 화이팅!
이제 다시 출발해. 이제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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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이쁘게 나온다. 저 계곡물, 저 활기찬 것 봐. 계곡물이 활기차다. 야. 어머.
저는 얘를 텐트에 치던가 안에 치던가 해서 그걸로 먹고, 아니면은 제 몸에 엮어서 추위를 막고, 저는 고
Эме эмне болду? Утром можешь.
바이바이. 라흐마트, 라흐마트. 제가 가져온 장비 예쁘죠?